지금 너무 새벽 시간이라 시아가 자고 있어서 내가 AI로 목소리로 변조할게. 얘들아, 접속사 that은 그냥 문장 앞에 that을 붙인 거야. 그리고 해석은 뭐뭐하는 것. 그러면 더 이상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문장 속에서 단어처럼 쓰인다는 것이.
문장 맨 앞에 와서 주어 역할도 할 수가 있고 be동사 뒤에 와서 보어 역할도 할 수가 있고 일반 동사 뒤에 와서 뭐뭐 하는 것을 이라는 목적어 역할도 할 수가 있어. 자, 그럼 페이지 90쪽을 볼게. 회색깔 박스를 봐. Do you think 라고 물었지. Think라는 일반 동사 뒤에 that을 썼기 때문에 이건 목적어 역할을 하는 접속사 that이 되겠네. 괄호 1번 내용 볼게. That은 주어 동사를 쓰고 명사절을 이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은 더 이상 문장이 아니라 명사다. 즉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간다 이 뜻이야. 아래 예문들을 살펴볼게. That he likes her is true. 그녀를 좋아한다는 것 진짜야. 그런데 영어는 주어가 긴 걸 진짜 싫어해. 그래서 가짜 주어 it, 즉 가주어 it을 쓰고 진주어 that을 맨 뒤로 보낼 수도 있다. 두 번째, 일반 동사 think 뒤에 왔기 때문에 목적어 역할하는 that이 되겠고, 세 번째, be동사 뒤에 왔으니까 보어 역할하는 that이 되겠지. 괄호 2번 볼게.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that, 즉 일반 동사 뒤에 that을 쓰게 되면 이때 that은 생략이 가능하더라. 그러면 주어 동사 뒤에 바로 주어 동사가 또 올 수 있겠다는 거네. 페이지 92쪽이고 B번 볼게. 필기 없이 진행하니까 집중해야 돼. 1번 볼게. be동사 뒤에 that이 왔지? 보어. 2번 believe 뒤에 that이 왔지? 목적어. 3번 it is important that인데 얘들아 외워. It is 형용사 that이 나오면 진주어 가주어다. 그래서 주어 역할이다. 4번 문장 맨 앞에 왔네. 주어 역할이지. 그런데 4번도 진주어 가주어로 바꿔 쓸 수 있겠지. 책 5번 아래에 진주어 가주어로 바꿔서 적어 와야 해. 5번이야. 일반 동사 think 뒤에 왔기 때문에 목적어 자리고 이때 that은 생략할 수 있겠다.